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 로그 함수는 밑에 따라서 증가함수, 감소함수가 달라서. 그러면 또 이 얘기는 무슨 소리냐? 로그 A의 여기에 어떤 식 요렇게 나와 있을 때 밑에 따라서, 그러니까 밑이 일보다 크면, 밑이 일보다 크면은 증가함수니까, 밑이 일보다 크면 증가함수니까 여기에 있는 것이 커질수록 전체의 값도 커질 것이다. 얘가 최대면 전체도 최대고 얘가 최소면 전체도 최소일 것이다. 그치? 근데 밑이 일보다 작으면 영부터 일 사이면, 밑이 영부터 일 사이면 어째? 이제 반대로 될 것이라는 거지. 로그 A의 에프엑스 이런 모양이 있을 때 얘가 최대면 전체는 최소일 것이다. 그래서 로그 함수의 기본적인 특징을 이용해서 최대 최소를 구할 수 있다라는 내용. 지수함수랑 비슷비슷하잖아. 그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뭐 있겠어? 당연히 치환하는 내용 또 나오겠지. 반복되는 부분, 공통 부분이 있으면 치환을 해줘라 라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치환하면, 치환하면 뭐가 생긴다?
범위.
범위. 그래. 치환하면 범위가 생기니까 그 범위 조심해서 최대 최소를 구해주면 된다 라는 거고, 여기에서도 산술기하에 의한 최대 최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또 산술기하 하면 생각나는 거 있지? 그치? 내가 쇼츠로도 올려놨어. 산술기하. 왜 다 기억 안 나는 표정이야? 나 서운해.
합곱.
<laughs> 어, 그래. 어? 아, 이거 또 다 일 번이야. 어. 합, 곱에 관련해서 최대 최소 나오면은 산술기하 생각해줘라. 근데 여기에서는 어, 맞아.
양수.
양수라는 조건이 있어야 된다. 어, 양수라는 조건 생각하고 이 조건에 부합하면 우리는 이제 공식을 써주는데, 공식은 어떻게 써 생겼더라? 합 더한 것이 크거나 같다 두 배의 루트의 그래 곱.
이.
그래서 산술기하 이용해가지고 이제 풀어주는 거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지수의 로그가 있는 거. 복잡한 거. 여기서 이제 드디어 처음 나올 것 같아. 문제로도. 복잡한 거, 지수의 로그가 되어 있는 거. 어떻게 하라고?
양변의 로그.
그래. 로그를 취해라. 그래서 그런, 크게 이런 유형 좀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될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알지? 얘는 범위를 줬어. 삼부터 오 사이다 이 소리야. 그러면 그래프 개형 생각해보면 된다고. 그래프 개형. 요거 보니까 밑이 이잖아. 그치? 그리고 점근선은 일인 상태. 그치? 뭐 점근선은 사실 그릴 필요 없어. 근데 어쨌건 점근선 일 있고, 그 다음에 요 오른쪽에다가 그림이 그려질 건데 밑이 이니까 올라가게 그림이 요렇게 그려질 것이다 라는 거야. 그러면 삼은 어디 있냐? 뭐 요 정도. 그 다음에 오는 어디 있냐? 요 정도. 증가함수. 그러니까 삼 집어넣으면은 최소값 나오고 오 집어넣으면은 최대값 나올 것이다. 실제로 삼을 집어넣으면 돼. 여기다가 삼 집어넣으면은 삼 빼기 이라니까 이야. 로그 이의 이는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이 해서 삼. 오 집어넣으면 로그 이의 사는 이니까 이에서 이 더하니까 사. 뭐 이런 식으로 최대 최소 금방 나오지. 그치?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밑이 일보다 작으니까 그림이 이렇게 생겼고, 얘는 일 집어넣으면 최대값이 나오고 사 집어넣으면 최소값이 나오겠네. 맞아? 계산해보면 되겠다. 식이 복잡해서 이거는 그림을 그릴 수가 없잖냐. 그치? 그런데 보니까 얘는 밑이 일보다 작아. 감소함수야. 그러면 생각이 난다. 여기는 이 녀석이 가장 크면 전체적으로는 가장 작겠다. 그치? 그래서 얘가 크다. 아, 아 잠깐만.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거잖아. 그럼 이것의 최대 최소를 먼저 구하면 되겠어. 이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먼저 구해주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의 최대 최소를 구해주자. 그러면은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 대칭축은 이. 오케이? 그런데 영부터 삼까지 범위야. 그럼 영은 좀 더 멀리 떨어져 있고 삼은 좀 더 가까워. 그래서 이 안에 요 부분에서 최대 최소를 따져주면 되는데, 최소는 x가 이일 때 최소가 나올 것이고 최대는 x가 영일 때 최대값 나오겠네. 계산해줘. 이를 집어넣어줘. 그러면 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사가 돼. 그 다음에 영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팔이 돼.
그래서 그래서 최소는 사야. 그런데 여기에서는 얘가 최소일 때 최대가 나온다고 전체적으로. 맞지? 그래서 이 y에 대한 최대값은 사를 집어넣어야 돼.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여기 여기 얘가 사가 될 때 로그 이분의 일의 사, 얘가 최대값이라고. 이해하는 거지? 그러면 로그 이분의 일의 사야. 로그 이분의 일의 사는 어떻게 돼? 이분의 일 나가면은 마이너스 일로 나가. 그 다음에 여기는 이의 이승이니까 이 나가면은 이로 나가. 이렇게 계산할 수 있잖아. 그럼 로그 이의 이 이렇게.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된다고 얘는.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최대값은 마이너스 이인 거야. 자, 그 다음에 최소값은 로그 이분의 일, 이 녀석의 최대가 최소가 되니까 요렇게. 그럼 얘는 삼 나가고 마이너스 나가니까 마이너스 삼이 된다고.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 최소값. 마이너스 이가 최대값. 어때? 괜찮지?